분들 말씀을 들어볼 차례인데요. 마이크는 우선 현진 씨, 네, 받아주시고요. 네, 우리 드라마 사랑의 온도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. 어떻게 해서 우리 드라마에 출연하기를 결정하시게 됐는지 그 이야기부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일단은 전작이 좀 사건들을 위주로 다루는 드라마였어서 감정을 다루는 드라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. 그리고 워낙 하명희 작가님 대본이 섬세하고 또 보통 사건 위주로 흘러가는 드라마들이 많은데 저희 그냥 인물의 감정선 자체가 사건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연기하기에는 쉽지 않지만 네, 좀 섬세하게 잘 표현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.
네, 똑부러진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옆에 계신 자 세종 씨 질문 똑같습니다.
네, 저는 각 인물마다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다르겠지만, 내면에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다르겠지만, 정선이가 가지고 있는 아픔 같은 게 좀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많이 이끌렸고, 또 현수를 만나게 되면서 현실에서도 사실 좀 이러한 상대방을 되게 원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인물을 드라마 속에서 대본을 봤을 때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그런 부분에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.
네, 감미로운 목소리로 말씀 잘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옆에 있는 보아 씨께 일단 마이크 드릴게요. 질문 똑같습니다.
저도 하명희 작가님의 굉장한 팬이었고 우선은 팬심이 가장 컸던 것 같고, 그래서 처음에 캐릭터가 뭔지도 모르고 작가님 시나리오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무조건 하겠다고 달려들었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용아라는 캐릭터를 봤을 때는 뭔가 되게 얄밉고 기존에 있는 악역 같으면서도 되게 많은 연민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최대한 저만의 방식으로 많이 잘 살려보고 싶은 욕심에 하게 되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보아 씨의 또 다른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오랜만에 돌아와서 더욱 반가운 재욱 씨 말씀 부탁드립니다.
뭐 배우분들은 뭐 다 당연히 가질 수밖에 없는 기준이긴 한데 우선 글이 굉장히 좋았었고요. 이제 그 글을 가지고 함께 그거를 영상화를 시킬 감독님과 같이 연기를 하게 될 배우분들의 어떤 신뢰나 그런 모든 부분들이 종합적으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전작이 뭐 어떤 장르물이었다거나 조금 극단적인 성격을 가진 캐릭터였다고 해서 그 다음 작품을 조금 그런 걸 피하고 뭔가 그런 기준은 사실 아니었고요. 아무래도 글만 좋아도 그거를 현장에서 이제 비주얼화 시키는 거는 감독님과 배우들과 현장에 있는 사람들의 몫이기 때문에 그들과의 사전의 만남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남건 감독님한테 굉장히 많은 믿음과 신뢰가 갔었고, 작가님 처음 뵙는 자리에서도 어떻게 현진 씨가 계셔가지고 현진 씨와 봤을 때도 뭐 저뿐만이겠어요. 많은 남자 배우들이 지금 가장 연기를 하고 싶어하는 배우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이잖아. 사실이야, 사실이야. 그래서 예,
김재욱 씨 본인만의 생각인 걸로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네, 안 할 이유가 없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. 네.
재욱 씨가 굉장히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셨네요. 브라운관에서 제일 보고 싶은 여배우라고 콕 찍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 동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.